네, 안녕하세요. 아산 꿀팁입니다. 오늘은 네, 이틀 전에 게시물, 홍보 게시물 올린 거 아산 더 예쁜 속눈썹 네, 매장 홍보 게시, 홍보 게시물 한번 통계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스타, 인스타그램이요. 일단 인사이드 네, 사진부터 보겠습니다. 속눈썹 출장, 출장 전문 샵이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지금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요. 네, 통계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사이드 좋아요는 백팔, 네, 이렇게 됐고요. 도달한 계정은 육백팔, 육백팔 도달한 계정, 노출은 칠백칠십 이렇게 나왔고요. 네, 많은 분들이 보셨네요. 이렇게 됐고요. 네, 사진 게시물 올려드렸고 또 릴스, 릴스도 올려드렸습니다. 릴스는 플레이는 백이십팔, 좋아요 오십일. 네, 릴스는 따로 통계 분석은 없습니다. 요거는 저희 피드 영역 플레이, 플레이 통계고요. 그 다음에 릴스 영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릴스 영역으로 가서 릴스 영역에서는 사백팔십육, 그러면 총 합하면 한 육백 정도 되네요. 육백 번 지금 재생이 됐었네요. 네, 많이 됐죠. 요렇게 두 개 릴스랑 사진 홍보 게시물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요 저희 아산 더 예쁜 속눈썹 출장 매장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